자, 오늘은 그래서 일간론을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일간 좋아하시잖아요. 그 일간이라는 게 과연 어떻게 이걸 봐야 되는 것인가, 그냥 외우면 되는 것인가 라는 거예요. 근데 외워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일간이라는 것들은 어디에 근거해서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근거해서 나온 이유가 뭐냐면은 결국은 제가 앞서 얘기했던 그 월령이라든가 그 계절 있죠. 일간의 지지는 뭔가 어떤 계절의 특징을 나타낸 것이고, 그죠? 특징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거에 대한 천간은 그거에 대한 정신과 기상을 나타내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가 모여서 하나의 간지가 만들어진 거란 말이죠. 지지의 어떤 특성을 알고 그 다음에 천간의 변화를 알면은 일간론을 굳이 배우지 않아도 이 일간이 갖고 있는 숙명적인 특징이라든가 기질적 특성이 왜 그렇게 나타나는지를 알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일간론만 가지고 이제 해석이 안 되는 게, 방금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우리가 이제 계절이라는 월령이 여기 들어가게 됨으로써, 그러니까 얘가 5월이냐 뭐 진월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신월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이 일간의 특징이 변하더라 이 말이에요. 변하더라. 그래서 요런 얘기를 오늘 이제 해볼까 하는 거예요. 예. 되게 이제 귀중한 얘기예요. 뭐 어디 책에도 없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수십 년 공부하면서 깨달은 내용이기 때문에 누구한테 어떤 선생이나 스승한테 단 한 자락이라도 힌트를 얻은 적이 없어요. 저는 제 팔자는 스승이 없거든요. <laughs> 제가 이제 잘나서 그런 게 아니라 제 팔자에 스승이 없는 팔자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배우러 가면 꼭 그 선생이 바빠, 아니면 그 선생이 아파, 아니면 그 선생이 이사 갔어. <laughs> 그래서 저는 선생복이 없어요. 그리고 제가 선생 삼은 분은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은 죄송한데 사기를 잘 치셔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그분한테 배운 거는, 아, 내가 선생 되면 저렇게 사기 치면은 좀 안 좋구나. <laughs> 그런 거 배웠습니다. 거짓말 잘 치고요. 예, 그래서 그 제자들 뒤통수 치는 거, 그거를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좀 안 되겠구나라는 것들을 그분한테 이제 배웠을 뿐이고, 저는 그래서 선생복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혼자 무대뽀로 그냥 들이받고 배울 수밖에 없었고, 그것도 이제 어떤 인생이라는 우연한 스승이 와가지고 저한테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을 만들어주면서 알게 해준 거예요. 가끔 이제 누가 저한테 뭐 당신 스승이 누구냐 이렇게 물어보길래, 저는 제 음양오행 공부는 스승이 없어요. 뭐 기타 뭐 일간이라든가 간지라든가 뭐 십이운성이라든가 뭐 이런 내용들은 그래도 부분 부분 여기저기서 귀동냥으로 들은 거고요. 이제 제 이론의 큰 큰 줄기를 이루는 음양오행은 그냥 제가 혼자 터득한 거예요. 예. 이제 자, 갑자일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자라는 것들을 이제 뜯어서 봐야 돼요. 갑자라는 거. 갑자는 이제 이게 동지달이죠. 동지달. 아까 우리 동지달 했잖아요. 예. 동지달 어쨌다고요? 자가? 예, 깊다 그랬죠. 폐쇄적이다. 폐쇄적. 왜 폐쇄적이냐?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주변을 안 봐. 예. 그냥 관심이 없어. 내가 이렇게 뭐랄까 돋보기처럼 목표를 쬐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쬐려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옆에가 그냥 안 보이는 거지 잘. <laughs> 예? 요런 상태가 이제 동지예요. 그러니까 뭐랄까 이 우리가 자월이 되면은 양이 그게 이른다 그러잖아요. 양이 그게 이른다. 예. 그게 이르면 어떻게 순간적으로 멈추죠, 만물은. 예. 그래서 이렇게 멈춰 있는 듯 보이는 거예요. 자월생들이. 오월생들도 마찬가지고 멈춰 있는 듯 보인다. 특히나 자라는 것들은 조용해. 만물이 다 잠들어 있어. 그리고 다 외면이 아니라 내면에서 다 작동되고 있어. 그러니까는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저 사람이 있는데 저 사람이 뭔 생각을 하는지 알 수가 없는 거죠. 왜? 내면에서 작동되니까. 예. 오화 같은 경우에는 겉으로 막 이렇게 움직임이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근데 자수는 나타나질 않아. 가만히 고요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가 예, 자자라는 게 씨앗 이렇게 말하죠. 씨앗. 오미자, 구기자, 뭐 자자 들어가는 거, 씨앗들이 다 그런 자자가 들어가는데, 자라는 것들은 결국은 이렇게 멈춰 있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은 내가 이제 환경이 만들어지면은 목으로 확 튀어나가려고 하는 기질을 갖고 있다 이 말이죠. 예? 그래서 갑자가 어떤 상태냐? 가만히 있는데, 가만히 이제 우리가 이렇게 제가 표현을 하거든요. 갑자가 육십갑자의 제일 머리에 나오잖아요. 서두에. 왜 갑자가 먼저 나올까? 자라는 것들은 어떤 에너지가 꽉 차 있는 이제 상태를 말하는 건데, 그게 우주에 약간 저는 빅뱅과 좀 비슷한 모습이다. 갑자기 하나의 점이 폭발을 하면서 빅뱅이 일어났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빅뱅. 그런 것처럼 폭발적으로 이렇게 터져 나오는 그런 것들을 말해요. 자, 그러니까 갑자의 행동들은 어때요? 굉장히 돌발적이에요. 돌발적. 그러니까 이 사람, 남들이 볼 때 돌발적이라는 거지. 근데 이 사람은 어떻게 충분히 혼자 생각을 했다는 거죠. 이렇게 할까 하고 혼자 한참을 생각을 하다가 이제 생각에 뭔가 그런 것들 결정이 끝나면 그 다음부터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그냥 급속도로 팍 하고 튀어나가기 때문에 이게 갑자가 굉장히 돌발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평상시에 이렇게 얘기라도 하면 뭐 사람이 이사 가려고 그러나 보다 이제 생각을 하는데, 가만히 있다가 말 없다가 갑자기 갑니다 그러고 확 가버려요. <laughs> 생각하다가 바로 움직입니까? 예. 갑자일간인가요? 아까 뭐라 그랬나? 그래서 굉장히 돌발적이다. 그리고 갑이라는 성질 자체가 이제 자랑 모였잖아요. 갑이라는 성질 자체가 자랑 모였기 때문에 얘는 이제 수가 되고 얘는 목이 되잖아요. 그래서 수생목이다. 수생목을 하려고 한다. 수생목이라고 하는 것들은 자, 무에서 뭔가 이제 자기 나름대로 유를 창조하려고 하는데 아직은 어두워요. 얘가 아직 어둡다고요. 어두워. 그렇죠? 해가 안 떴죠. 어두운데 지금 목이 지금 나와 있다고 하는 것들은 이 사람의 행동 자체가 사회적일 리가 없어요. 굉장히 사회적인 게 아니고 굉장히 자기 개인적인 어떤 욕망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사회적인 일들은 해가 뜨고 난 다음에 이제 사회적으로 행동을 하죠. 밤에는 어떻게? 굉장히 개인적으로 행동하죠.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선호하는 거, 뭐 그거를 확 하잖아요. 예. 낮에는 딱 근엄한 듯 있다가 또 밤만 되면 사람이 이렇게 해가지고 눈이 좀 느끼해지면서 이렇게 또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이러면서 <laughs> 느끼해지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러니까 굉장히 그런 게 이제 개인적인 행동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갑자는 이제 그런 모습이 있고 자기의 그 자기만의 목표가 있어요. 목표를 향해 외롭게 달려간다. 누가 뭐라고 하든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데 이게 이제 성격이 좋은지 나쁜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갑자들의 특징을 육친으로 이제 비교를 하면, 그래서 육친적 음양오행도 좀 맞는 부분이 뭐냐면 인성이잖아요. 얘가 갑일간 입장에서 보면 얘가 인성이죠. 얘가 인성이라서 그 인성적 행위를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이제 지원과 후원과 도움을 굉장히 구해요. 그러니까 갑자일간들이 누군가를 도와주는 일보다는 자기가 뭔가 혜택 받으려고 하는 게 좀 심리적으로 있다 이거죠. 물론 모두가 그런 건 아니에요. 모두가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옆에 이제 이런 것들, 오화, 병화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또 얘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러면 또 남들한테 잘해요. 근데 이제 이런 게 없다는 전제하에서 아직 모르죠. 모른다는 전제에서 봤을 때 갑자일간으로만 봤을 때는 이 사람은 자기한테 에너지를 끌어당기려고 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일간 자체가 내가 누구한테 좀 대우받고 후원받고 인정받고 지원받는 것들을 좋아하면서 어떻게 돼? 나는 밑에서 이렇게 위로 이렇게 지원을 받죠. 그렇다 보니까 내 위에다가 누구를 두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내 밑에다가 자꾸 사람을 두려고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우두머리 하려고 그래. 대장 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내 위에 아무도 안 두려고 하는 성향이 있는 거죠. 내가 대장이니까. 약간 요런 식으로 이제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갑자일간이 다 이제 똑같냐?
이 기운이 조금씩 조금씩 다 달라요, 이게. 응? 갑자일간들이. 그런 이유는 뭐냐? 계절적으로 이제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뭐 12간지를 다 못해도요. 그러니까 그냥 사계절로만 나눠서 얘기를 할게요. 봄날에, 묘로 하죠. 봄날에 목은 자기 계절에 이제 목이 나왔잖아요. 자기 계절의 갑자는 어떻게 돼요? 자기가 진짜 그야말로 대장이죠. 대장이고 자기가 이제 살기를 이용하죠. 왜냐면 양인이 되잖아요. 양인. 양인의 모습이고 진짜 우두머리 모습을 하죠. 그리고 매우 뭐예요? 지금 now, 지금 당장, 응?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이다. 왜? 자기 계절에 자기가 나타났으니까. 지금 당장 이익을 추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사람들은 뭔가를 되게 이제 강합니다. 굉장히 강함. 강함이라는 게 뭐 말은 부드럽게 할지 몰라도 실제로 남들 앞에서 이렇게 굽히거나 숙이거나 이런 것보다는 자기가 주위에서 나가려고 하는 성향. 이 일간이 강함과 계절의 그 강함이 합쳐져서 매우 그렇게 행동을 한다는 거죠. 매우. 그렇기 때문에 이 묘월의 갑목은 이런 이제 우두머리와 살기 대장기운으로 쓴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학문을 좋아하고 배우는 걸 좋아해요. 배우는 걸 좋아할 수밖에 없죠. 이렇게 계속. 그 다음에 분발심이 강하죠. 원래 이제 갑자가 분발심이 원래 있는데 이게 옆에 또 묘하고 이렇게 섞어져 가지고 분발심이 계속 강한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기가 힘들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보이는 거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여름으로 가면 이제 좀 얘기가 또 달라져요. 여름으로 가면 이제 갑이라는 것들은 좀 이렇게 역동성이 떨어짐, 좀 느리고, 원래 갑자가 빵하고 튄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튀는 느낌이 이제 좀 속도가 느려져. 원래는 갑의 그 폭발하는 속도가 빵 이렇게 요런 느낌으로 나갔다면은 5월에는 어떻게 돼요? 그냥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올라가는 건 맞는데 속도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느려졌다는 거죠. 대신 느려지면 어떤 장점이 있냐? 느려지면은 오래 간다. 5월의 갑자일간들은 끈질기고요. 그 다음에 갑자기 때문에 얘는 이제 굉장히 변칙적이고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이제 뭔가 이랬다 저랬다. 이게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변덕이라고 얘기해야 되나? 좋게 쓸 때는 이제 변칙적이고요. 나쁘게 쓰면 변덕이고, 이제 전체적 사주 구조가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5월에 갑자들은 그러니까 겉으로는 굉장히 유순하지만 유순한데 속으로는 오랫동안 노력하고 뭔가 이제 시위하고 이런 특성을 이제 가지게 돼요. 이렇게 바뀐 거죠. 똑같은 갑자인데. 그러니까 갑자 이렇게 6월에 태어나면은 이게 이제 가을 기운에 태어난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갑자일간들이 가을 기운이면 되게 이제 착해져요. <laughs> 착해짐. 그러니까 내가 원래 봄 기운 가지고 태어났는데 가을 기운 만나니까 어떻게 돼요? 가을 기운 만나니까 기운이 약해졌죠. 약해졌다는 건 뭐냐면은 강한 게 아니라 부드러워졌다는 거예요. 굉장히 착해짐, 부드러워짐. 갑자라고 그래서 다 억세고 그런 게 아니라 되게 부드럽고 그다음에 친절하고, 친절하지만 내 목표를 향해서 가는 거는 맞아요. 그리고 굉장히 그 이상적이고요. 미래지향적 <laughs> 갑자일간으로 바뀐 겁니다. 4월의 갑술도 비슷해요. 4월에 그쵸. 그 4월의 갑술 말 나왔으니까 한번 해볼까? 갑술이라는 거는요, 이제 술월은 좀 그런데 수월은 좀 다르긴 한데, 이 갑술일간들은 자기가 가질 거를 다 가졌기 때문에 겉으로 볼 때 되게 차분하고 고요하고요. 그래 보이지만은 이 사람들이 이제 가만히 있다가 이 사람들은 자기만의 그 꿈꾸는 세상이 있어요. 자기만의 꿈꾸는 세상을 향해서 가끔 한 번씩 이렇게 그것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사람이고, 되게 이제 약간 4차원적인 그런 기질이 강해요. 되게 현실적인 요소보다는 되게 이상적인 요소가 되게 강한 사람이 이 갑술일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갑술일간이 이제 4월에 태어나면은요, 이 사람들이 되게 이제 뭔가 수단이 좋아져요. 어려운 일들을 이제 해내고, 뭔가 이해타산적으로 내가 바뀌면서 그 끈질기고 약간 내 목표를 향해서, 겉으로 볼 때는 되게 이제 내가 잔잔하고 참 편안한 사람이지만 속에서 보면은 되게 욕망도 크고요. 되게 이런 특징으로 이제 바뀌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일간이 이제 일간의 특성이 이제 있는데, 이 특성이 계절을 만나면서 그 계절에 의해서 얘가 순화되는 거예요. 이제 만약에 얘가 겨울에 뭐 이렇게 태어났다. 그야말로 얘는 이제 수생목 수생목 하는 애이기 때문에 얘는 항상 그러니까 준비하는 애거든요. 항상 뭔가를 준비하고 계획하고, 이 사람들은 어려운 일, <laughs> 어려운 일을 자꾸 해내려고 해요. 앞으로 앞으로 나가자. 그러니까 되게 분주한 사람이 된 거죠. 왜냐면 이제 얘가 탈출하기 위해서 계속 에너지를 내부적으로 모으고 있기 때문에 얘는 계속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매우 분주해집니다. 그러니까 아까 반대죠. 갑자일간이 5시 태어나면 되게 느려진다 그랬잖아요. 느려짐. 그런데 겨울에 태어나면 어떻게 돼요? 굉장히 빨라집니다. 굉장히 바빠지고. 예, 요렇게 계절에 의해서 똑같은 일간이라도 행동하는 게 다르고 그 기질이나 느낌 자체가 이제 좀씩 이렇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좋겠습니다.